그대를 속일지라도 아닙니다. 거짓 촛불이 그대들을 속이면, 좌파 정권이 그대들을 속이면 슬퍼하고 노여워하고 분노하고 투쟁하라! 우리 당에는 바로 조원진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조원진 보유당 우리 공화당입니다. 여러분, 대표님 큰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 단신가 주세요.
일본이 죽고 죽어 100번 고쳐 죽어 해군이 진토되어 넋이라도 있고 없고 일평단심이야 가실 줄이 있으랴. 자, 가자! 가시밭길로 가자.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존경하는 애국국민 여러분, 존경하는 애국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우리 공화당의 동지 여러분, 그리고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다시 구출할 수 있는 태극기 혁명군 여러분, 이제 우리는 3년 동안 태극기를 들고 좌파들 촛불에 뺏겼던 광화문을 우리 공화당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우리 공화당은 이제 저들의 촛불 세력과 전면전을 선언하고 어떠한 세력과도 전투를 벌일 준비가 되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요즘 태극기 들고 광화문에 또 종로에 숭례문에 많은 국민들이 참여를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3년 동안 우리 공화당은 말 한 번 바꾸지 않았어요. 그때부터 문재인은 촛불 쿠데타를 통해서 권력 찬탈한 세력들이라고, 우리는 문재인을 대통령 인정하지 못한다고 우리는 그렇게 정의를 내리고 그들과 3년간을 싸운 거 아닙니까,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이 2016년 그 겨울에 그렇게 마녀사냥 당할 때 누구 한 사람 얘기하지 않았지만은 대한애국당 지금의 우리 공화당 동지들이 모여서 그것은 거짓이라고, 그것은 정말로 잘못된 불법 조작이라고 우리는 그들과 전면전을 선언하고 지금까지 왔습니다. 태극기를 들었는 사람들, 태극기 들었다고 다 태극기가 아니에요. 박근혜 대통령 등 뒤에다가 배신의 칼을 꽂고 대한민국을 송두리째 좌파들 토착 빨갱이들한테 정권 넘기고 나라를 이렇게 망한 세력들은 태극기를 들어도 거짓 태극기라 말입니다. 그들은 반문연대 얘기했다가 이제 자유우파 얘기했다가 조금 있으면은 누구하고 모여가지고 친이계 정당 만들어서 바깥에서 자유한국당 그나마 남아있는 탄핵 반대 세력 몰아내고 내각제로 가겠다는 겁니다. 그들의 이 수작이, 그들의 업무가 눈에 너무나 잘 보이기 때문에 우리 공화당은 이긴다는 거예요. 그들의 업무를 우리가 모르면은 힘들지만은 그들이 걸어가는 길은 바로 박근혜 대통령을 묶고 내각제를 통해서 아들, 딸, 소위 말하는 배신자 아들, 딸까지, 아들, 손자까지 국회의원에 뽑겠다는 거고, 보수의 그 권력을 놓기 싫어서 끝까지 좌파들하고 손잡고 좌우 내각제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 공화당은 그 업무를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들은 우리가 두려운 거예요.
우리 공화당의 갈 길은 정해져 있는 겁니다. 첫 번째는 자유민주주의 체제, 시장경제 체제, 이 체제를 수호하고 지키는 겁니다. 지금 제가 국감 때 얘기했던 말 들어보셨어요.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은 한마디로 나라를 망하게 한 세력들이다. 우리는 우리 공화당을 중심으로 우파 국민들은 이제 그들한테 너희들이 나라를 망하게 했는 세력들이라고 당당하게 얘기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들이 나라를 송두리째 망쳐버렸습니다. 체제도 무너뜨리고 역사도 무너뜨리고 2년 반 지났는데도 적폐청산한다 그러고 국민들이 다 돌아섰는데도 조국이 앞장서서 개혁하겠다는 이 반개혁 세력, 반자유민주주의 체제 세력, 반대한민국 세력은 힘으로 끌어내리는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 그들과 어떻게 하면은 손잡고 내각제 한번 해서 국회의원 한 번 더 해볼까? 박근혜 대통령 탄핵이 잘못됐다는 이 반탄핵 세력을 어떻게 묶고 갈까? 박근혜 대통령 메시지 하나 나오든지 바깥에 나오시면은 벌벌벌 떠는 인간들이 우리 공화당만 죽이고 우리 우파, 정통 우파 국민을 죽이면은 자기들 마음대로 문재인하고 손잡고 할 수 있겠다는 이 썩어빠진 놈들이 태극기를 들고 거짓말을 하고 국민을 또 속이고 배신자들이 모여가지고 국민들을 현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도저히 용서가 됩니까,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 탄핵이 잘못됐지 않았다고 그렇게 덮고 가자는 세력하고 태극기라고 같이 손잡고 갈 수가 있는 겁니까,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되는 그 순간 보수 정당은 없어진 거예요. 박근혜 대통령 탄핵되는 순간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무너졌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공화당은 박근혜 대통령 구출하자 이렇게 얘기하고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고 동시에 얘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저 촛불, 서초동 촛불 어마어마한 그 세력하고 전면전 할 수 있는 사람 누구예요? 우리 공화당밖에 없는 겁니다. 당당하게 너희가 200만 모였으면은 우리 공화당이 너희들하고 전면전 할 테니까 한번 싸워보자, 이렇게 당당하게 싸우는데 저기도 동력이 다 떨어졌어요. 오늘하고 안 한답니다.
자유한국당은 지난주 토요일도 뭐 오늘 집회 안 한다고. 우리는 149차 한 주도 쉬지 않고 149번을 한 번도 태극기를 놓지 않고 문재인 좌파 독재정권 끌어내자고, 박근혜 대통령 구출하자고, 그것이 우리의 아들, 딸과 손자, 손녀들한테 우리가 마지막으로 줄 수 있는 역사적인 책무고 이 대한민국에 우리가 마지막으로 불사를 수 있는 애국심이라는 것을 우리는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 공화당은 당당한 거예요. 한 번도 한 번도 말을 어기지 않는 정당, 한 번도 우리의 가치를 버리지 않는 정당, 3년 가까이 태극기를 놓지 않고 저 좌파 독재 정권 토착 빨갱이들과 전면으로 싸울 수 있는 정당, 우리 공화당이 바로 그런 정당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서초동 가신다니까 조금 전에 밴드도 막 나오고 축제장이 됐더라고요. 정규재 TV에서 카대 저쪽에 촛불 드러나더라 뭔가 음침한데 우리 공화당 사람들은 축제하는 것 같다. 오늘도 촛불을 두려워하게 만들면서 이 태극기가 반드시 이긴다는 신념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즐겁게 힘차게 저들과 싸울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조국 가족 사기단, 이번에 좋게 넘어가도 역사가 조국 가족 사기단을 놔두겠습니까? 조국 가족 사기단 안 끌어내리면은 문재인이 끌어내려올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문재인 정권의 마지막 망하는 아킬레스건이 바로 조국일 줄은 누가 알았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지 잘 만들었고 지 잘났다고 그렇게 떠들고 서울대학교 교수, 법대 교수 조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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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불과 한 달 만에 뽀롱 다 나버렸어요. 석 달 만에 조국은 가족 사기단이었다. 국민들이 그렇게 인정하는 거 아닙니까? 도대체 좌파들의 자식들은 왜 그렇게 우연이 많습니까? 우연스럽게 우연스럽게 그렇게 혜택을 볼 수 있는 사람들도 대단히 대단히 존경스럽습니다.
국민 여러분, 애국 동지 여러분, 우리는 오늘부터 당당하게 이 대한민국을 2년 반 만에 망하게 했는 것들, 그 것들이 누굽니까? 바로 더불어민주당이고 문재인이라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 망하게 했는 대한민국을 망하게 했는 이 것들한테 이 대한민국 국민을 다 갖다 바친 그 인간들이 바로 김무성과 유승민과 같은 그러한 배신자들입니다, 여러분. 우리 보고 다른 건 몰라도 배신자하고 손잡고 가자 하면은 갈 수가 있겠습니까? 결국은 우리가 이기는 판이에요. 구호에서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이게 아니고 판때기가 우리가 이기게 돼 있는 판이기 때문에 좀 더 힘을 내고 이 좌파 독재 정권에 굴종하고 있는 이 배신자들하고 한판의 전쟁을 치르자! 다들 일어나십시오. 오늘 저도 앉아봤더니 옆에 땀이 막 쫙 차가 있어요. 서초동 한번 가봅시다. 제가 볼 때는 이 지금 있는 인원의 한 3배가 서초동에 모일 것 같은데 우리 기다리는 동기들을 위해서 빨리 좀 옮겨야 되겠습니다. 그죠? 서초동 가시면은 좀 이렇게 간격을 좀 맞춰서 착착착착 이래 앉으십시오. 자, 좌파 독재 정권의 거짓 촛불을 끌어 태극기를 들고 서초동으로 진격하자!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문재인을 끌어내자! 가족 사기단 조국을 구속하라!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하자! 동지들 준비됐습니까? 준비됐습니까? 가시밭길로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가자 서초동으로! 가자 서초동으로! 가자 서초동으로! 감사합니다.